안녕하세요. 서울창업허브 제품화 지원센터입니다. 12강 어셈블리 모델링에 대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강에서는 분해도 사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을 하기 위하여 솔리드웍스 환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강에서는 어셈블리 분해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실습 진행에 앞서 분해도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해도는 부품들의 조립 순서 및 방향을 알려주는 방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도면에서 어셈블리의 구조 및 각 부품의 위치에 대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어셈블리에서 여러 개의 분해도를 생성할 수 있고 분해된 부품 간의 간격을 균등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분해 지시선을 추가하여 도면에서 분해 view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분해도의 작성 방법은 어셈블리 파일을 기존에 작성하셨던 부분이 있으시다면 그 파일을 여신 후에 그 피처 도구 모음에서 분해도를 선택, 속성창에서 옵션 사항들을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 준 후에 확인을 눌려 완료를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만드셨던 다음과 같은 어셈블리 파일이 있다고 하셨을 때에는 어셈블리 창에 상단에 보시면은 Command Manager 위쪽에 보셨을 때 어셈블리에 분해도라는 게 있습니다. 분해도라는 그 아이콘을 선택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속성창에서 분해를 할 수 있는 속성들이 뜨게 되고요. 요소에 대한 하나씩 분해를 하셨을 때에 대한 스텝이 주어지고요. 나중에 수정하실 때 또는 중간중간에 뭐 삭제 이렇게 수정들을 통해서 그렇게도 분해가 가능하다는 점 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단계 추가라는 부분이 있는데 직선 상태로 분해를 할 건지 아니면 원형 상태라고 한다면 방사형으로 분해를 할 건지에 대한 선택적인 방법에 따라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분해 단계 부품들이 있는데요. 실제 분해하고자 하는 그 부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옵션 창 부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실제 진행하면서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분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선택할 거는 어셈블리 모델이 이 랜턴 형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일 밑에 거 보시면은 이 케이스 부분부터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케이스 부분 선택해 주셨을 때 다음과 같이 좌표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요. 그 방향대로 내가 지정하는 방향에 따라서 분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보셨을 때는 Z 방향 쪽으로 뽑을 거기 때문에 Z 방향으로 이렇게 분해를 해주시면은 첫 번째 분해 단계에 따라서 부품이 다음과 같이 선택된 것을 속성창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거를 선택하셨을 때 분해 단계가 지금 1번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로 선택했던 부분이 선형 단계로 뽑을 거기 때문에 X, Y, Z 방향에 대한 직선 상태로 분해가 가능하십니다. 다 되셨으면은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완료창은 그 속성창에서 밑에 보시면 표시부 이렇게 완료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작업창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확인키를 눌러주시면 아예 나가게 되는 거고요. 완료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스텝을 선택을 하시면 1스텝이 만들어지면서 이 케이스에 대한 분해가 완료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배터리를 두 개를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동일하게 Z 방향으로 이렇게 분해를 해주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은 완료창을 동일하게 눌러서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셨을 때 이 위쪽 부분에 있는 이 버튼도 같은 방향으로 좀 분해를 할 건데, 지금 거리가 조금 더 수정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잘 보이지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분해 1단계에서 눌러보시면은 다시 수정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조금 더 거리값을 이렇게 다음과 같이 늘려주실 수 있고요. 다 되셨으면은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분해 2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셨을 때에 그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완료 눌러주시면 이렇게 위치를 변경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실제 수정이 다음과 같이 가능합니다. 버튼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선택을 해주고 직선 방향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빼주실 수 있고요. 방향에 대해서 드래그로 빼주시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속성창에 보시면 거리값이 있습니다. 거리값을 조정해서 내가 원하는 거리값이 있다. 그러면 원하는 거리를 써주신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 그 거리값만큼 분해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완료 버튼 눌러서 단계별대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그 아래쪽 보시면은 아래쪽 핀과 그 지금 이제 고정을 할 수 있는 부품이 있는데요. 핀을 먼저 한번 분해해 주겠습니다. 핀을 선택하시면 직선 형태로 이렇게 다음과 같이 빼실 수 있는데, 이 지금 분해하고자 하는 그 좌표계를 하얀 점을 원점인데 이 원점을 이동하셔 가지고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해 주셨을 때에는 이게 지금 핀이 상단부의 원형이기 때문에 원형의 그 축으로 인식을 하고 그 축 방향으로 다음과 같이 선형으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형태가 뭐 X 방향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약간 사선으로 꺾여 있는 형상이라고 한다면 그 꺾여 있는 형상의 수직한 부분으로 분해가 가능하시고요. 다 되셨으면은 완료 버튼 속성창에서 눌러 주셔서 분해를 하시면 되고요. 밑에 거를 한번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시면 지금 상태에서는 X, Y, Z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이렇게 사선으로 틀어서 보시면 사선으로 방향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똑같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배치를 해 주셨을 때에는 이렇게 지금 이제 경사가 져 있는 이 면에 수직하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분해가 가능합니다. 다 되셨으면 완료 눌러 주셨을 때 지금은 직선 형태로 지금 뽑아서 나온 게 아니라 이 지금 기울어져 있는 면에 수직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분해가 다음과 같이 가능합니다. 이 몸통 쪽에 있는 그 부품을 추가적으로 분해를 할 건데요. 그거를 지금 화면상에서 보이는 배치를 조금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화면 이동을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화면 조정이 가능하십니다.
헤드라이트 위쪽 부분을 분해를 할 건데요. 헤드라이트를 먼저 분해하기 전에 이 위쪽 부품이 지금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쪽하고 양쪽에서 잡아주는 부품을 먼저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품 선택하신 다음에 위쪽 방향 선택하셔서 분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 되셨으면은 그 왼쪽 속성창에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한번 살짝 틀어보시면 이 부품 또 선택해서 아랫방향이기 때문에 아랫방향 그대로 이렇게 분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속성창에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지금 이 부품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 부품을 이제 실제적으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 걸리는 부품이어서 해당 부품 선택해 주시고 지금 이 방향으로, 이 면에 대한 방향으로 수직하고자 하는 부분으로 이제 빼주실 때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분해에 대한 원점을 잡고 면을 이렇게 지정해서 수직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 되셨으면은 완료 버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셨을 때 지금 헤드라이트 쪽 부분이 이쪽 부품, 이쪽 부품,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요 부품, 그 다음에 케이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부분까지 이기 때문에 요거 전체 선택하셔가지고 직선 상태로 Z축 방향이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빼줄 거고요. 다 되셨으면은 속성의 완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동일하게 다시 한번 선택을 해볼 건데요. 이쪽 부품을 제외한 나머지 케이스 부품하고 내부 부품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부품까지 선택을 했는데 요거를 일단은 그 위치는 방향이 이게 이제 직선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 원쪽에 있는 뭐 모서리를 선택해 주시면은 거기에 수직한 형상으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지금 부품이 4개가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분해를 할 때 한 번에 분해를 할 건데요. 옵션 창에 보시면은 부품 간격 자동 사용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체크를 해주시고 나신 후에 이렇게 게이지가 있는데 게이지 간격을 작게 주셨을 때는 조금씩 밖에 빠지지는 않으시고요. 많이 조정을 하셨을 때는 그 간격이 조금 크게 설정이 돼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품 간격 자동 사용을 체크하신 후에 이렇게 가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빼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간격이 자동적으로 배치가 돼서 빠질 수가 있고요. 해당 부품은 세부적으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조정을 해서도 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품 간격 자동을 사용하셨을 때 한 번에 분해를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완료 버튼을 눌러 주셔서 다음과 같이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부품 선택해서 같은 방향으로 빼볼 건데, 지금 이렇게 빠지는 거는 그 부품 간격 자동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개의 부품이기 때문에 간격 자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했던 거를 다시 반대쪽으로 돌아가시려면은 컨트롤 Z키를 눌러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다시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옵션 사항을 끄시고 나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은 지금 부품을 다 분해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1단계부터 10단계까지에 대한 부분으로 이렇게 지금 분해를 했는데요. 다 되셨으면 이렇게 확인키, 속성창에서 이 확인키 눌러주셔서 완료를 이렇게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분해도를 했으면 그 분해도를 가지고 실제 이게 어디 부품에 조립이 된다라는 그 표시를 조금 해줄 건데요. 그 command manager 위쪽에 보시면은 분해도 있고요. 그 역삼각형을 눌러 보시면 분해 지시선 스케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 분해 지시선 스케치를 눌러 보시면 이 지금 형상에 대한 그 파트 각각에 대한 파트 파일에 대한 지시선을 표시해 주겠다라는 의미이고요. 예를 들어서 그 첫 번째 속성에서 보셨을 때 연결할 항목에 대한 거는 어떤 파트에 대한 뭐 면이나 아니면 모서리나 꼭지점을 선택해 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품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모서리를 선택해 주셨을 때 방향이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고요. 반대로 이쪽 부분도 뭐 안쪽으로 아니면 바깥쪽으로 주게 되시면 거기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미리 보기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모서리 선을 주실 수도 있고요. 원통을 선택해 주셨을 때 원통 방향으로도 이렇게 지시선이 다음과 같이 형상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지금 여기에 껴질 거기 때문에 요 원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지시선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 되셨으면 그 확인키를 눌러 보시면 지시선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계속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품도 이 부품의 뭐 테두리나 들어가야 되는 부분 선택해 주시면 되고, 반대로 부품에 대한 부분과 들어가야 하는 부품에 대해서 모서리, 면, 꼭지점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선택해 주시고 나서 확인키를 눌러 주셨을 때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품은 지금 이쪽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해당 부품이 해당하는 부품까지 들어가시면 되는데, 방향이 지금 이 부분이 아니라 들어가는 방향 쪽으로 들어가시려면 방향에 대한 키를 눌러 주셨을 때는 방향이 바뀌면서 이렇게 불필요한 지시선이 좀 정리가 돼서 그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부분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테두리를 원을 선택해 주셨을 때는 그 가운데로 위치를 지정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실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품에 대한 면길이도 선택을 해 주셨을 때, 면길이 선택해 주셨을 때에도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 되셨으면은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동일하게 들어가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배터리 부품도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 선택하니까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데, 삭제하실 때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셔서 삭제 키 눌러주시면 되고, 안쪽까지에 대한 부분 이렇게 선택하셔서 확인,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선택하셔서 확인. 다음 지시선까지는 구현이 돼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방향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 클릭하셔서 바꿔주시면은 분해 지시선이 다음과 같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핀 부분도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은 이제 다음 부분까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확인을 해주시고 확인 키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안쪽까지 달 거기 때문에 선택하셔가지고 확인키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부품에 대한 라운드는 이 안쪽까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위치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방향을 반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 부품에 대한 배치가 아니라 이쪽 부품에 대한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선 선택하신 거 삭제, 해당 부품에 대한 부분까지 이렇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인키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분해 지시선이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분해 지시선은 이렇게 사용하는 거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정확하게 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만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되셨으면은 뭐 왼쪽에 확인키나 속성창에서 확인키나 아니면은 그 작업 그 창에서 확인키를 눌러주셔서 우측 상단에 눌러주셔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스케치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 이 스케치도 확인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분해 지시선까지 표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조립 상태에서 보겠다라고 하시면은 그 트리 쪽에서 보셨을 때, 그 디자인 트리에서 보셨을 때 최종 그 저기 어셈블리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여기에서 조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고 조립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조립이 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분해하시는 부분에 대한 조립에 대한 부분을 좀 애니메이션으로 보시겠다라고 하시면은 분해를 한번 하고 나서는 그 애니메이션을 분해 형태나 조립 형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최종 그 어셈블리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신 상태에서 보시면은 지금은 조립되어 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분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걸 눌러 보셨을 때 다음과 같이 이렇게 애니메이션 형태로 내가 분해한 순서대로 돼 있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속도를 줄이시겠다라고 하면은 속도를 키를 눌러 주셔서 다시 한번 눌러 주시면은 속도를 좀 줄인 상태에서 이렇게 분해도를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분해하는 부분에 대한 영상을, 애니메이션 영상을 확인하시고 싶다고 하시면은 여기 지금 애니메이션 제어기 창에 애니메이션 저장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거 선택하시면은 어디에 경로를 지정을 해주고, 경로를 지정해 준 다음에 뭐 픽셀 크기나 프레임을 뭐 맞췄다고 하시고 저장을 눌러 주시면은 뭐 코덱 설정을 해주시고요. 확인키를 눌러 주셨을 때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영상을 간략하게 이렇게 뭐 조립이나 분해 형태로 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바탕화면 쪽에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이 하나가 만들어진 것을 AVI 파일 아까 만드셨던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거를 더블 클릭 한번 해보셔서 영상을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분해된 표현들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도 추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사용하시면은 되시겠고요. 다 되셨으면은 X 누르셔서 이렇게 분해된 형상을 실제적으로도 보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2강에서는 어셈블리에 대한 분해 및 뭐 조립, 그 다음에 그 분해나 조립을 했을 때에 대한 그 간략한 애니메이션에 대한 부분까지 설명을 좀 드려 보았습니다. 이번 12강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